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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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아, 아, 아. One, two, one, two.
이거 뒤에다가죠? 안녕하세요. <laughs> 부끄럽대요. 부끄럽대요.
아니, 대본을 좀 짜봐.
아, 소중한 우리의 소예요.
소중한 우리의 우예요.
안녕. <laughs> 한마디 해주세요. 우리의 영상을, 영상을 만든 앞날의 길이.
끊어주세요. 대박, 실, 실버 버튼.
우와, 이쁘다.
이거 영상이에요.
우와, 이쁘다.
어, 이제 카메라 울렁증.
뭐래, 극복해.
무슨 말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.
영도에 오다. 영도에 오신 소감이 어때요?
끝까지 왔습니다. 부산의 끝인 것 같아요.
<laughs> 자기 관리하는 습관 만들기.
좋다.
맞죠? 그러려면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, 아침 일찍 일어나는 게 베이스가 돼야 한다. 그렇지 않아요? 우리 지금 챌린지를 잘 하고 있는 거지.
할 건데.
마주보고 할래요?
너무 싫어. 아니, 왜 마지막 왜 이렇게 앞에 보고 하면 안 돼?
아니, 둘 다 시꺼먼해.
아니, 뭐야? 아, 소름 돋아.
근데 원래 이거 옆으로 해야지 스쿼트 자세가 나오잖아요, 이렇게.
어떻게요?
이렇게 이렇게 나오잖아요.
어떻게 할 건데? 어떻게 할 건데, 손을? 이렇게? 뭐 이렇게 올려서?
이렇게 할래요? 이렇게 할래요? 해봐요.
아니, 난 이렇게 이게 편해. 이게 편하잖아요.
지금.
체크.
갑자기 뭐야?
열.
끝난 거 아니야? 왜? 끝난 거야? 내려 왜 안 돼? 내가 끌게.
비하인드 스토리 만들고 있어. 지금? 어. 안녕. <laughs> 영상 한 개 올려서 한 개.
아무도 궁금하지 않지만 <laughs> 우리는 한 개를 올렸습니다.
지 않지만 <laughs> 성공.
아.
와. 이 편도 기대하라고. 안녕.
미라클 모닝은요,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일어나서 나와의 약속을 지키고 신뢰감이 쌓여서 자존감이 올라가는 아침을 만드는 거예요. 같이 시작해볼까요?
좋아요.
우리는 소중하니까요.